어제 피에몬테 영상은 잘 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워게이밍의 참 나쁜 버릇인 어, 스펙 몇 개 고쳐서 새로운 배 만들기, 이 공식이 적용된 신규 영국의 구티어 전함 람쥐 썬더가 아니라 스칼렛 썬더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전체적인 외형 자체는 기존의 던컨이랑 다를 게 없어요. 왜냐하면 던컨을 복사해온 녀석이기 때문이죠. 근데 자세히 또 찾아보면 외형 면에서도 세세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꽤 있더라고요. 일단 주함포 자체는 똑같은 사백십구 밀리미터 사면장포를 사용하지만 이 함포가 장착된 마운트가 던컨의 마크 원 마운트에서 컨커러에 장착되어 있는 타입 D mount로 바뀌었습니다. 형상이 조금 다르게 생겨 먹었더라고요. 그리고 의미는 없지만 함선에 장착된 레이더도 마크 식스 고사장치랑 타입 이칠오 레이더로 바뀌었고, 아마 게임 성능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는 부포랑 대공포가 일괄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부포는 육 인치랑 사 점 오 인치 구성으로 되어있던 던컨에서 육 인치 부포들이 전부 오 점 이오 인치 부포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공포도 더 증설이 되어서 장거리와 중거리 대공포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마지막 차이점으로는 던컨에 있던 수선화 어뢰 발사관이 아예 폐지가 되어서 어뢰 무장이 전무하다는 점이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전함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 주포 먼저 알아봅시다. 일단 주포 자체는 던컨이랑 동일한 배치, 동일한 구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백십구 밀리미터 사면장포 세 개를 장착했다는 뜻이죠. 장전시간은 던컨보다 일 초 빠른 삼십 초에 사거리는 굉장히 길어진 이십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진짜 이 정도 사거리면 사거리 부족에 시달릴 일이 크게 없을 거예요. 다만 주함포 회전은 삼십육 초로 다소 느려졌습니다. 장전 이 킵을 낀다고 가정하면 차이는 조금 더 벌어지겠죠. 그 다음 포탄 성능에서도 이제 차이를 보입니다. 일단 영국 정규트리 순양전함들, 그러니까 뭐 루크, 던컨, 호크 이런 애들, 영국 정규트리 순양전함들은 기존 고속전함과는 다르게 고폭탄 성능에 보정이 없어서 굳이 고폭탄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고속전함 트리에 비해 고폭탄 성능이 거세된 순양전함 정규트리랑은 다르게 스칼렛 썬더의 고폭탄은 고속전함 트리들 마냥 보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폭탄 스펙 자체는 컨커러랑 정확히 똑같아요. 맥댐 칠천이백에 화재 확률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관통력 백오 밀리미터까지. 덕분에 전체적인 플레이 스타일은 던컨이라기보다는 라이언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사실 딱 한 가지 차이점을 제외하곤 솔직히 말해서 던컨 스킨을 씌운 라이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플레이 스타일이 거의 같아요. 이거는 조금 더 뒤에 알아보도록 하죠. 반대로 철갑탄은 고폭탄이 강해진 만큼 너프를 먹었습니다. 일단 한 가지를 빼면 던컨이랑 스펙은 완전히 동일해요. 탄속 같고 관통력 같고 철갑탄 신관 시간도 영 점 영일오 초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맥댐이 만 삼천오십에서 만 천오백으로 엄청나게 낮아졌습니다. 참고로 비스마르크의 십오 인치 맥댐이 만 천육백이고 킹조지의 십사 인치 철갑탄이 만 오백입니다. 십육 점 오 인치급 철갑탄 맥댐이 갑자기 십오 인치급으로 떨어진 거죠. 이 때문에 철갑탄을 쓸 일이 진짜 거의 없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정규트리 순양전함들은 시그마는 일 점 육으로 다소 낮긴 하지만 반대로 주함포 분산식이 대형 순양함 분산식을 받아서 집탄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날아갑니다. 하지만 스칼렛 썬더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가 일 점 구로 영 점 삼이 올라갔긴 했지만 동시에 집탄 공식도 이제 고속전함 트리 마냥 일반적인 영국, 미국, 독일 전함 분산식으로 바뀌어서 집탄이 상당히 구려졌습니다.
철갑탄을 쏜다 해도 탄이 더욱 많이 퍼지니까 실질적인 딜링 능력은 떨어지는데, 여기에 철갑 맥댐도 덩달아 낮아져 버렸다 보니까 맞춘다고 해도 딜링 기대값이 굉장히 낮아요. 그나마 고폭탄은 탄이 퍼지면 퍼질수록 이제 함선 화재 구획 여러 개를 한 번에 건드릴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니까 철갑탄보다는 활용도가 더 늘어난 거죠. 여기에 고폭탄 자체 성능도 더 좋아지기도 했고요. 부포는 던컨보다야 물론 구성이 나아지긴 했는데, 여기에 사거리 보정도 없고 분산에도 보정이 없고 얘 장갑 구조 때문에 부포를 활용하러 들어갈 일도 크게 없습니다. 그냥 장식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던컨의 육 인치 부포들이 오 점 이오 인치 부포로 바뀌면서 이게 양용포기 때문에 장거리 대공이 강력해졌습니다. 일단 사거리도 오 점 팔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로 다소 길어졌고 버블은 네 개에서 일곱 개로 세 개가 늘어났습니다. 디피에스 역시 백삼십육으로 상당히 늘어났어요. 중거리도 진국입니다. 기존 던컨도 중거리 디피에스가 오백으로 낮은 수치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얘는 거기서 더 강력해진 육백이십육입니다. 물론 영순전의 특징인 대공방어 사격 소모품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물론 이 정도 대공을 가지고도 혼자 다니면 팔 티어 항모조차 어렵지 않게 공격을 넣을 수가 있으니까 아군과 언제나 붙어 다닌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소모품 구성도 살짝 달라요. 던컨은 피해복구반, 슈퍼수리반, 엔부, 대공방어 사격 이렇게 네 개를 쓰지만 스칼렛 썬더는 피해복구반, 일반 수리반, 그리고 대공방어 사격 이렇게 세 개를 씁니다. 엔부도 사라지고 수리반도 슈퍼 수리반에서 일반 수리반으로 너프를 세게 먹었죠. 차라리 썬더러가 쓰는 그 일반 수리반보다는 조금 더 좋은 그 수리반을 줬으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 어, 이렇게 출시를 합니다. 물론 아무런 give and take도 없이 수리반을 일반 수리반으로 바꾸진 않았겠죠. 던컨의 가장 큰 문제였던 이십오 밀리미터 함수함미가 스칼렛 썬더에 와서는 일반적인 삼십이 밀리미터로 바뀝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갑판도 삼십이 밀리미터 그대로고 측면 장갑들도 삼십이 밀리미터 그대로라서 어, 함수 overmatch 방어 능력이 생긴 걸 제외하면 어, 전반적인 생존성은 오히려 낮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폭탄에 한번 얻어맞기 시작하고 화재가 나기 시작하면 슈퍼힐이 있었다면 어느정도 버티는 게 가능했겠지만 얘는 일반 수리반으로 완전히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후반부 뒷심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피탐지 같은 경우에는 던컨의 십사 점 팔 킬로미터에서 다소 넓어진 십오 점 일 킬로미터긴 한데 최대로 줄여놓으면 던컨이 십이 점 일, 썬더가 십이 점 이였나 십이 점 삼인가 뭐 사실상 둘 다 똑같다고 해도 될 정도의 수치입니다. 그 다음은 기동성인데 여기서도 둘 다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던컨이 우위에 있는 부분은 영국 특유의 빠른 가속이 적용되어 있어서 정지 상태에서 포격을 하다가 이제 적이 반격을 하면 엔부랑 함께 급가속을 하는 페이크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스칼렛 썬더는 엔부도 없고 일반적인 가속 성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런 페이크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영국의 프리미엄 전함이라는 출신답게 조타 시간이 엄청나게 짧아요. 이 친구의 조타 시간은 던컨의 십육 점 육 초에서 굉장히 줄어든 무려 구 점 칠 초라는 말도 안 되는 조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여러분들이 사 번 강화장치에 조타 equip을 낀다면 전함 주제 조타 시간이 칠 점 팔 초가 나와요. 구티어 순양함들까지 포함을 해도 얘보다 조타가 빠른 건 다렌, 이부키, 세종, 타카하시, 시애틀, 그리고 헥터까지 여섯 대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조타가 빠른지 아시겠죠?
Torpedoes dead ahead. Our team has taken the lead.
마지막으로 아까 언급하긴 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면 썬더는 던컨과 다르게 어뢰 발사관이 폐지되었습니다. 따라서 장거리에서도 근접 상황에서도 언제나 무장은 주화포 단 하나밖에 없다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자, 얘가 뭐 새로운 것도 없고 뭐 기존 함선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판매하는 골십이다 보니까 따로 떠들 만한 게 없어서 이제 요약을 해보자면, 개인적인 평가로는 영국 순양전함 출시 전에 테스트했던 세인트 로렌스를 들고 와서 tier를 하나 낮춘 느낌입니다. 아니면 아까 말했듯이 던컨 스킨을 씌운 라이언이라든지. 솔직히 라이언 포각이 너무 구려가지고 이게 플레이할 때마다 진짜 속에 고구마 백 개는 쑤셔넣는 느낌인데 얘는 포각 자체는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컨커러 트리도 좋아하고 빈센트 트리도 좋아하는데 고폭탄이 센 구티어 영국 전함을 타고 싶다 라는 특이한 취향이 있다면 얘도 뭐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나마 지금 있는 영국 구티어 전함 라인업 던컨, 라이언, 말보로, 스칼렛 썬더 이렇게 네 마리 중에서는 그나마 선녀 같긴 하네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장거리 고폭사기가 또 하나 더 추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나마 얘는 이제 라이언, 컨커러 이런 애들과는 다르게 슈퍼힐이 없다 보니까 아군들이랑 같이 점사만 잘하면 쉽게 잡아낼 수 있다는 거 정도가 있겠네요. 자, 영국의 구티어 전함 스칼렛 썬더는 레트로 퓨처리즘 이벤트의 일환으로 레트로 퓨처리즘, 아, 발음하기도 어렵다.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레트로 퓨처리즘 토큰이 포함된 서른한 개의 무작위 번들에서 운 좋게 구하거나 아니면 백삼십팔 달러, 하나로 한 십팔만 원? 십칠만 원 정도 할 예정인 제독 패키지를 구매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무작위 번들 하나에 이천 더블룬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영국의 새로운 구티어 전함 스칼렛 썬더 리뷰였고요. 아마 다음 영상은 드디어 출시되는 독일의 육 tier 경순양함 라이프치히가 될 것 같은데 아마 리뷰 영상일지 아니면 그냥 방송에서 간단하게 타볼지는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Enemy battleship sunk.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 안녕!
Our victory is in sight. Torpedoes direct front. Torpedoes direct front.
敵艦を捕捉した。支援攻撃を要請。目標の座標を転送。直撃だ。火災が発生。指定の敵艦へ火力を集中。突破する。指定目標への支援攻撃を要請。支援攻撃を要請。目標の座標を転送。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欠損箇所の再構築完了。一時的だけど、これで大丈夫。目標への命中を確認。各艦に通達。指定の目標に攻撃を集中。みんな、よくやってくれた。
ありがとう。あなたのおかげで助かった。もう少し持ちこたえて。私たちの艦隊が優勢。でも油断はダメ。バックアップをお願い。
敵巡洋艦を撃沈。艦長、次の指示を。あと少し。私たちの勝利は目前。敵の大戦艦級の撃沈に成功した。